네, 안녕하세요. 댕이의 게임 채널입니다. 이번엔 이십일 시즌 여름의 수집품 늑대는 어디? 이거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라야 트란퀼라 근처에 발견한 늑대 조각 열 개를 격파하라고 합니다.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위치 하기 전에, 그 수집품을 깨기 전에 설정 방법 먼저 안내 한번 드릴게요. 설정은 여기 뒤로 가기 ESC 누르거나 메뉴 한번 들어가셔가지고 여기 온라인을 한번 들어가 주시고 여기서 Horizon 싱글을 한번 눌러주세요. 그래서 싱글로 돌아가시겠습니까를 예로 한번 들어가 주세요. 네, 그렇게 해서 다시 온라인 들어가셔서 이게 Horizon 라이프로 바뀌어 있으면은 싱글 모드로 변경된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럼 바로 수집품 부수로 한번 가볼게요. 위치는 여기 전체 맵에서 한 시 방향, 여기에 플라야 트라니클, 여기 이쪽 해변가 오시면 돼요. 이쪽 해변가 오셔가지고 이쯤으로 와주세요. 그래서 여기 해변가에 와서 여기 좌측으로 좀 와주시면은 요런 나무숲 같은 데 있습니다. 여기 좀만 올라가 줄게요. 음, 여기에서 좀 위로 가면 여기 있다. 여기 보시면은 여기 야자수 같은 데들이 있습니다. 보시면 여기에 수집품으로 지정된 구조물들, 부셔야 될 구조물들이 여기 앞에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부숴줄 건데, 요거는 아까 바로 하는 방법은 한번 부숴주고요. 그 다음에 뒤로 감기, 그리고 다시 여기서 다시 가서 뒤로 감기, 그리고 다시 이렇게 다시 가서 세 번째 뒤로 감기. 그래서 이 작업을 열 번을 반복해 주시면은 수집품은 클리어가 됩니다. 그래서 지금 네 개째 부숴줬고요. 다음 다섯 개째 뒤로 감기, 바로 여섯 번째 뒤로 감기, 일곱 번째 뒤로 감기, 다음 여덟 번째 뒤로 감기, 다음 아홉 번째 뒤로 감기. 이렇게 해서 마지막 열 번째 수집품 이렇게 부숴주시면은 이렇게 수집품 늑대는 어디가 달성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레코딩 컷.